다음 내용은 어떤 병에 대한 치료법일까요?
안궁우황환이나 삼양우황청심환도 이 더운 물에 타서 먹으면 열을 내리게 하고 또 진정작용을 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때 병과 관련한 이야기를 지나치게 많이 나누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버드나무 잎 우려 먹기, 기침이 나면 꿀 먹기. 언뜻 보면 긴장한 수험생을 위한 내용 같지만 모두 북한의 코로나십구 자가치료법입니다. 북한의 누적 발열자 수는 백사십팔만 명에 이르고 상황이 심각해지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방역과 감염 예방에 총력을 다하기 위해 최대 비상 방역 체계를 선포했습니다. 의사가 나서 코로나십구 예방법을 설명하고
입안 위생을 잘 지키고 소금물로 자주 함수하여야 합니다.
무엇보다 극복 의지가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비과학적인 공포와 신념 부족, 의지박약입니다.
하지만 북한이 제안하고 있는 민간요법, 호흡기 질환 치료법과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면역력에 증가시키기 위한 방편으로 한의학적 방법을 제안한 걸로 보여져요. 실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주민들이 실제 이걸 얼마나 따를지에 대해서는 거의 미지수라고 봐야겠죠.
치료 효과도 미지수지만 실제 북한 주민이 가지고 있는 청심환 성분도 제각각입니다.
북한에서도 같은 우황청심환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그 싼 제품부터 완전히 고가의 제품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일반 주민들용으로 만든 거는 재료들이 제대로 안 들어가가지고요. 기존에 우황청심환에 쓰게 돼 있는 한의학적인 진단에 의한 이런 질병들에도 효과가 별로 없어요.
버드나무 잎을 우려 먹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에서 <laughs> 한참 살았지만 북한 주민들이 다리 먹는 사람 본 적도 없고요. 이거 들은 적도 없어요. 증상을 해소하기 위한 정확한 치료제라기보다는 그냥 대중치료. 열 나면 열 떨고.
실제로 버드나무 껍질에는 해열제인 아스피린의 성분이 있긴 하지만 함유량이 아주 적어 효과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왜 현대의학적으로 검증되지도 않은 민간요법을 소개하고 있는 걸까요? 현재 의료체계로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당해낼 수 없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자가치료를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북한의 방역 체계는 아마 발열 증상자가 있는 사람을 격리 조치하는 것으로 상당 부분 멈춰 있고, 치료라든가 또 사전적 예방을 하는 백신이라든가 이런 체계는 사실상 갖춰지지 않다.
특히 북한은 한의학을 치료에 적극 활용하는 만큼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일종의 이제 해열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기침이나 이런 것들을 억제하는 약제로 한약재를 쓰는 것 같아요. 외국에서 해열제나 이런 것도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치료제도 마땅히 없는 상황인데 백신은 어떨까요?
북한의 코로나 백신 접종률은 제로에 수렴합니다.
북한이 코백스와 같은 국제 배분 체계에서 일정 양들을 배분을 해왔는데 사실 그 배분 양이 북한 전체 인구가 백신 접종을 하는 안정적인 어떤 공급에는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공급 부족으로 인해 접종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 간의 위화감이 조성될 수 있고 백신 부작용에 대한 우려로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을 실시하지 못했습니다. 북한 정부의 미흡한 대처로 인해 피해를 입고 있는 건 북한 주민들입니다.
백신 접종을 전혀 안 했다는 부분 하고요. 그리고 북한 자체가 이런 대규모의 환자 발생 상황에 익숙치 않아요. 그리고 의료시설 자체도 매우 낙후되어 있기도 하고 이런 기본적인 방역 물품도 부족하기 때문에 유행 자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전 국민이 이동 못하게 하는 락다운밖에 없어서 그런 부분들도 문제가 될 겁니다.
상비약도 없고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 하지만 뉴스에서는 민간요법으로 충분하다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민간요법이 제일 좋습니다. 소금물 함수.
소금물 함수, 식초소독, 조금만 좀 나도 움직이려는 그런 그.
그래서 쑥 계속 태우고 그다음에 환기시키고 그다음에 정확한 치료 방법을 가지고 치료하면 동이 회복될 수 있구나 하는.
이런 민간요법 말고 정확한 전염병 치료를 위한 북한 정부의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